와, 뭐야. 토마스.
헬레나 있고. 헬레나 컷. 아, 잠깐만. 왜 맞아, 그거?
난 봤어.
다이머스.
얘 1평 드라이 맞아요. 토마스 개고였는데?
앞으로 자꾸 나온다.
그만 딜, 그만 딜, 그만 딜.
네, 이거 5인입니다.
들어왔다.
아, 10. 뭐야, 우리 하나 어디 갔지?
어, 살려줘.
<clears throat> 아, 나 토마스한테 못 꼽인 것 같은데?
뭐야, 이거 왜 안 맞아?
와, 야, 토마스 너무 고였어.
어, 트루프, 씨!
다 죽었나? 그거 뭐야, 트루프인데?
방어 드루.
아! 아, 토마스한테 한 번 묶이니까 아무것도 못해. 씨부랄. 손 놓는다.
어? 어, 헬레 떴다. 나이스.
어? 아니, 야, 토마스 진짜 고였다니까? 정신 나간 것 같아.
트루프.
어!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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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야, 뒤져, 빨리 뒤져.
야, 나 죽을게.
뒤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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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.
도핑 안 할게. 도핑 안 할게. 최대한 천천히 잡아봐.
안 돼, 안 돼, 이거 안 돼.
야, 타워한테 맞고 있어. 빨리!
야, 이거 조금만 먹어야 되지 않아?
야, 그냥 초록 잡아봐, 일단. 나 도핑했어, 그냥.
공격이야.
지금 치자고 것 같은데?
어!
아, 늦었네.
여기 좀 위험한데?